자, 문대 포커스. 자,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자, 맵 에코아일. 자, 일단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자, 이 대 이까지 따라잡은 자, 장재호 선수고요. 자, 확실히 곰드라로 자, 두 판 지고 자, 헌터아처로 지금 이 승했기 때문에 자, 남은 게임 다 헌터아처 쓰지 않을까 싶거든요. 또 에코아일 하면 또 이제 장재호 선수가 헌터아처 좋아하는 맵이기 때문에 어, 자, 근데 첫 사냥터가 용캠이에요. 헌터아처면은 보통 여기 잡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뭐 여기 잡고도 뭐 헌터아처 쓸 수 있긴 한데, 음, 자, 일단 확실히 자, 일단 포커 선수는 어, 이 대 영을 이기고 있다가 자, 이 대까지 이제 쫓, 쫓기면은 살짝 이거 좀 이제 심리적으로 좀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당연히 제가 봤을 때 지금 포커 선수는 아, 이거 헌터 아처겠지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데몬 헌터예요. 저 곰들 한번 가나요, 이거? 다시 한번? 제가 봤을 때 지금 자, 포커 선수는 이거 거의 구십 퍼센트 헌터 아처라고 생각할 거거든요. 삼, 사 경기 헌터 아처 썼기 때문에. 자, 일단 데몬 헌터입니다. 자, 그 심시티 봤을 때도 어, 이번 판 로어 다시 한번 도전하려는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어쨌든 이 맵이 뭐 나-, 옛날에 뭐 나이를 헌터 아처 좋아했던 맵이긴 하지만 오크도 마찬가지로 여기 용캠 쉬어 나왔을 때 라시 사냥 같은 거 하면서 빠르게 삼 렙 찍고 막 가능하다 보니까 헌터 아처 쓰더라도 타이밍 같은 게 좀 잘 나왔던 걸로 기억하긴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버서커는 자, 포커 선수가 샀어요. 자, 이 버서커가 이 wisp 때리는 거 은근히 자, 아프고요. 음. 어! 오! 자, 스틸 한 번. 자, 아이템 리젠링 대박템. 자, 일단 스틸 안 됐고. 자, 아처가 그 사이에 버서커들, 버서커 꽤 많이 때려가지고, 자, 버서커 피 간당간당합니다. 아, 자, 아까 린데 로라랑 뭔가 양상이 비슷한데요? 일단 나헬이 사냥은 진짜 잘 가져갔어요, 빠르게. 자, 일단 불마가 오긴 왔는데, 자, wisp 디토 바로 해주고. 어, 일단 그래도 wisp 두 개 잡히는 거는 일단 경험치는 안 좋지만 나무 트러블 이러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장재호 선수도. 자, 그리고 요거 버서커 쫓아가고 있고요. 자, 이거는 자살시켜야겠네요. 어, 자, 마나번으로 경험치 먹었어요. 자, wisp 살렸고. 어, 잠깐만, 이거 길막 당할 수 있거든요, 이거. 가두리, 가두리 당할 수 있는 거 조심해야 돼요. 블레이드 마스터. 아, 자, wisp 빼주면서 자, 자, 잘 살려주고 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근데 확실히 지금 장 선수가 뭔가 삼, 사 경기를 이겨서 그런지 뭔가 지금 기세를 좀 탄 것 같거든요. 무빙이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그리고 포탈 팔고, 자, 마켓플레이스 지역에서 노빌을 사줍니다.
A town is under siege.
블레이드 마스터. 자, 그리고 지금 이, 이 타이밍, 초반 타이밍이 리젠링 정말 개꿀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제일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 리젠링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문해, 특히나 이베이드도 없고 마나번 이물일 때 문해 관리하기 정말 힘든데, 자, 리젠링 나오면 이거 과감하게 그냥 광사냥 가능하거든요. 자, 일단 이 렙 후반까지 찍어주고 삼 렙은 안 될 것 같죠, 여기 잡아도. 자, 일단 헌터스 올라가네요. 자, 일단 이번 판은 자, 곰드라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찍고, 이거 일 렙짜리 하나라도 먹으면 삼 렙이니까, 그쵸, 한, 이거 먹어주죠. 자, 그 사이에 데몬, 아, 블레이드 마스터 혼자 일단 빼먹게 해주고 있고요, 또. 자, 데몬 헌터 삼 레벨. 그래서 아이템은, 아, protection ring. 어, 자, 그리고 이거 빼먹게 하는데. 어, 잠깐만, 이거, 이거 걸리나요? 자, 근데 윈드워크 mana가 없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이거 포커스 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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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demon, demon. 어, mana burn으로 자꾸 나옵니다. 어! 포탈. 이거 아직 탈 수 있나요? 타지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타지네요. 확실히 evasion이 없으니까 확실히 몸빵은 잘 안 되네요. 자, 방금 demon 잡힐 뻔했고요. 남은 찌꺼기, 이것도 은근히 맛있거든요, 경험치들. 자, 남은 찌꺼기는 자, 푸코 선수가 다 가져갑니다. 자, 근데 어쨌든 포탈 샀지만 바로바로 다음 사냥 이어가면서 자, 데몬 광사냥 잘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푸코 선수는 자, 토템 원원원 세컨 쉐언 어, 삼 grunt입니다. 보통 삼 grunt 뽑죠. 사 grunt까지는 잘 안, 안 뽑죠. 나중에 오십 맞췄, 맞췄, 맞췄을 때 사 grunt 뽑으면은 레드 워커 숫자가 좀 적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grunt 하면은 쉐언 따로 사냥시킬 때 사냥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딱 삼 grunt가 어, 딱 적정 수-, 숫자죠. 보통 이 grunt, 삼 grunt 하는데 보통 딱 평균적으로 삼 grunt 하죠. 헌터 처음에는 이제 grunt 더 많이 뽑아주고.
자, 일단 데몬 사 렙을 향해 일단 달려갑니다. 사냥 이어가줘요. 일단 keeper 나와주고요. 아, 그리고 포커스 열두 시 사냥 try합니다. <clears throat> 자, demon 아이템 여기서 뭐 어택클러랑 뭐 protection이 나온 것 같고, 자, 아이템 좋습니다. Demon Hunter. 자, 근데 일단 나무가 없어가지고, 자, 일단 이터니티를 지금 못 올리고 있긴 한데, 만약에 땡드라를 쓸 거라면, 멀티 땡드라라면은 이 리젠링 계속 들고 있을 만한 아이템이죠. 좋죠.
A player's forces
자, 포커스 여기서 팔 클로 나와주면서 일단 불마가 한층 강력해졌, 강력해졌습니다. 아, 이 책 나온 거 뭐 나왔는지 못 봤다. 근데 갑자기 좀 채팅 보는데 왜 다들 갑자기 demon을 대헌이라고 하시죠? 좀 불편한데요. 대헌 옛날에 아 뭐 이런 거 이런 거 밈 있었는데 그 뭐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네. 그러니까 뭐 스타에는 뭐 울라리 이런 게 있긴 한데 워크 또 딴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기억이 안 나네. 그 지금도 막 한 번씩 그 제가 그 개드립에서 봤거든요. 진짜 스타 중계할 때 캐스터 분인가 한 분이 진짜로 이제 울트라를 울라리라 불렀다가 <laughs> 그 시청자들 발작했던 거 제 기억 나거든요. <laughs> 대헌 말고 demon이라고 불러주세요. 대헌은 뭔가 어? 찰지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한번 자 싸움 거는데 일단 자 워크 한기 이후에 자, 어댑터를 해가지고 일단 어댑터이 상당히 빨리, 빨리 됐죠. 자, 그리고 장정수 삼 tier가 아니라 자 일단 이 tier 오십 드라까지 일단 맞췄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업그레이드 안 됐고요. 자, 포커스는 멀티 던져요. 자, 일단 포커스도 일단 교전 달리, 교전이 좀 수월해지려면은 수연 삼 렙을 찍어놔야 돼요.
Town is under siege.
야, 근데 갑자기 맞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럼 히드라도 히라리라고, 히라리라고 불러요? 그 히드라 리스크, 울트라 리스크잖아요. 히드라도 히라리 아니야? <laughs> 아, 일단 경기 보겠습니다. 자, 지금 긴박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뮤라리 씨. 야, 진짜 야, 히라리, 뮤라리, 울라리. 야, 그나마 울라리가 가장 찰지긴 하다. 어, 울라리는 뭔가 들을만해. 근데 히라리랑 뮤라리는 못 들어주겠는데? <laughs> 아 잠깐만, 아 미안, 뮤탈은 그때 뮤탈리스크잖아. 뮤라리가 될 수 없지. 그냥 뮤리 아니야, 뮤리? 뮤탈, 뮤탈 짧게 부르려면 뮤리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끼워 맞추기 밈이라고요? 야, 근데, 근데 그 밈도 벌써 한 일 년 된 거 아니야? 스타 그거 울라리 밈도? 벌써, 아직도 근데 스타에서 지금 울라리라고 부르나요? 울트라를? 제 기억으로 한 그 일 년 전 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지금 이제 안 한다고요? 예, 요즘에 그냥 커, 커, 커뮤에서 아저씨들 발작용 밈으로 쓴다고요? <laughs> 아, 아, 열두 시 멀티를 먹었네요. 일곱 시가 아니라. 이거 예상하기 힘들다. 왜냐면 열두 시를 오크가 사냥했거든요. 자, 근데 어쨌든 오크도 근데 멀티가 똑같이 완성되면은 자, 나쁘지 않아요, 오크도. 왜냐면은 지금 삼 티어 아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삼 티어 아니면은 충분히 이거 오크가 멀티 먹으면은 이거 오크가 괜찮습니다. 자, 최강까지 삼 레벨 찍, 찍혔고요. 독타가 아니긴 하지만. 자, 이게 독타 이 스킬이면은 더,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독타가 아니기 때문에 여차하면 이거 멀티 돌아가면은 헤드헌터까지 추가해주는 것도 생각해봐야 돼요. 근데 키퍼 포탈! 와! 야, 불마가 지금 오 클로 팔 클로 하나 들고 있다고 그냥 키퍼 녹여버렸는데? 자, 너무 쉽게 포탈 빠졌습니다. 자, 레드, 레드도 살렸고요. 자, 다시 한 게임 앞서가나요, 포커스. 자, 인구수. 자, 어쨌든 오크도 일단 오십 깼고. 자, 아직도 삼 티 안 올라왔습니다. 결국에 이거 이 티 올인이에요. 자, 업그레이드 잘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업그레이드 지금 공방 일, 일업에 공 이업까지 눌러주고 있고. 아, 근데 오크는 나무가 없어요. 어, 오크는, 오크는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나무가 없습니다. 자, 힐스 오크가 두 장 다 샀고. 자, 나엘은 힐스 한 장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나엘이, 자, 이거 포탈 없으면은, 자, 일단 혹시나 포커스도 이쪽에 멀티 있나 해서 와봤는데 열두 시 멀티였고요. 어, 코도! 자, 일단 코도 하나 일단 바로 잡힙니다. 자, 포커스는 본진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포커스도 지금 포탈 없이 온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그냥 끝낼 생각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pillage 돼 있나요? 돼 있는 건가? pillage가? 아, pillage 안 돼 있네요. 어, pillage 안 돼 있네요. 자, 근데 지금 pillage 해줄 나무도 부족해요, 지금.
자, 근데 인구수 어, 어, 어느새 칠십칠이긴 해요 지금. 아직 뽑고 있는 것까지 칠십칠인데, 그래서 지금 당장에 지금 칠십 병력이거든요 나일테프가. 어, 잠깐만 센데요? 이거 링크라도 좀 걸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링크 안 걸리니까 자, 레도 녹는데요 지금? 자, 이게 지금 dispel 정도로만 워커 쓰려고 하는데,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링크 좀 걸어줘야 돼요 이거. 아, 잠깐만요. 드라가 안 잡혀요 지금. 자, 힐스 잘 들어갔고. 자, 나이트엘프 압승, 압승했는데? 자, 키퍼 삼 레벨. 와, 그냥 교, 교전 압살해버렸습니다 나일테프가. 지지. 어, 자, 이렇게 되면 삼 대 이로 자, 장재호 선수가 스코어 역전을 합니다.